안녕하세요, 연연연애입니다. 오늘 영상의 주제는 남자가 여자를 사랑할 때 자주 하는 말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말을 설명하기 전에 남자가 여자를 사랑하면은 어떻게 하냐, 이거에 대해서 여자분들도 다 알고 있어요. 연락 같은 거 자주 한다, 뭐 애정 표현 잘한다, 나한테 돈 잘 쓴다, 주기적으로 자주 만난다, 만났을 때 꿀 떨어진다, 막 이런 것들이잖아요. 근데 이걸 하려고 하면은 그 남자 눈에 그 여자가 어떻게 보여야 돼? 다른 거 없어요. 예뻐 보여야 되는 거예요. 이 말이 어떤 거냐면은 예쁘다라는 거예요. 실제로 남자가 권태기에 빠졌거나 남자가 연락이 잘 안 되거나 애정 표현이 없거나 기념일도 안 챙기거나 만났을 때 눈빛이 흐리멍텅하거나 이런 것들 보면은 그 남자한테 예쁘다라는 말을 처음에 그 남자가 그 여자를 꼬실 때나 썸 탈 때 빼고 거의 들어본 적이 없는 여자분들이에요. 그 남자가 그 여자한테 연락을 하고 기념일을 챙기고 만남을 하고 이렇게 하는 이유가 그 여자가 예쁘기 때문에 그렇게 할 수 있는 거예요. 이 연애를 이끌어 나가는 원동력이 그 남자 눈에 그 여자가 계속 예뻐 보여야 되는 거예요. 그렇다라고 하면은 이 예뻐 보이는 거는 어떻게 해야 되냐, 이렇게 이제 물어보는데, 저는 여자분들한테 늘 강조했던 게 있어요. 어떤 거냐면은 늘 꾸미고 다니지 마라. 내가 남자친구를 만난다고 하더라도 늘 예쁘게만 나갈 필요는 없다는 거예요. 실제적으로 메이크업 거의 안 하고 청바지에 티셔츠 하나 입고 나가도 돼요. 모자 쓰고 나가도 돼요. 즉 내추럴하게 만남을 하는 것도 몇 번 있어야 돼요. 왜 그러냐면은 내가 확실하게 꾸몄을 때 그 남자 눈에 더 크게 예쁘게 보일 수 있다라는 거예요. 우리가 사람을 만나게 되면 기대라는 걸 해요. 처음에 그 여자를 만났을 때 예쁘다라고 느꼈다라고 하면은 그 모습이 계속 유지가 되는 것보다 내추럴하게 모습을 보여주다가 한 번씩 딱 꾸몄을 때 더 예쁘다라고 느끼는 게 일반적인 사람들의 심리예요. 내 남자친구가 진짜 편하게 막 입고 노다가 어느 날 결혼식 갔다 오고 나서 정장을 차려입은 모습이라든지 이런 모습을 보면 더 멋있어 보이고 더 괜찮아 보이는 것처럼 남자도 똑같다는 거예요. 그리고 이게 어떤 효과를 줄 수 있냐면은 내추럴하게 모습을 보여주다가 한 번씩 딱 꾸미면은 남자가 인식을 해요. 내가 되게 예쁜 여자랑 사귀고 있었지라는 생각을 들게 만든다고요. 그러면 다시 내가 이 여자한테 잘해줘야 되겠다, 또 이 여자를 놓치면 안 되겠다, 이런 마음이 들어올 수 있게끔 만들어준다고요. 그래서 내가 남자친구를 만날 때마다 머리 신경 쓰고 화장 신경 쓰고 옷 신경 쓰고 그래서 막 최상의 모습을 보여줘야지, 그래야 남자친구가 나를 갖다가 예뻐하고 더 좋아하지, 이렇게 생각을 하는 게 잘못됐다는 거예요. 물론 메이크업을 하고 안 하고의 차이가 되게 큰 사람, 꾸미고 안 꾸미고의 차이가 너무나도 큰 여자라고 한다라고 하면은 늘 꾸미고 다녀야 되겠지만은 별반 그렇게 크게 차이가 나지 않는다라고 하면은 내추럴한 모습을 보여주다가 예쁜 모습을 한 번씩 보여주는 그런 전략을 썼을 때 남자가 훨씬 더 오랫동안 사랑할 수 있고, 그리고 그 남자 마음속에 아, 내 여자친구가 예쁜 여자였지라는 것을 심어줄 수가 있으니까 여자분들이 잘 한번 사용해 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지금까지 연연연애였고요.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고 하면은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